감자! BBQ에서 새로 이번에 출시한, 난 어디 이제 수원인가 어디까지 가야 되는 줄 알았는데 여기까지 팔더라고요. 수원 왕갈비 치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당고 세트도 그것도 있다는데 여기는 당고 세트 그런 게 없고, 진짜 갈비 냄새 나네. 여보세요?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. 이건 치킨인가 예술인가. 배달을 까먹었어요. 안 되는 거 따라하면은 안 돼. 안 되는 거 따라하려면 더 안 돼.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솔직한 평 좋아하시죠? 처음 먹어봤는데 별로야. 후라이드가 더 나은 것 같다. 양념 갈비인지 잘 모르겠어요. 냄새는 갈비인데. 우선 밥에다가 안 어울려요. 애들이 좋아하는 달달한 맛? 간이 너무 세지도 않고 양념 느끼하다 많이. 수원 가서 먹어도 이 맛인가? 양념 좀 진하게 발라놓은 걸 한번 먹어볼게요. 약간 불맛 같은 게 나는데. 여전히 느끼해. 많이 느끼해. 무엇이는 못 먹겠다. 아직 양념치킨은 마초킹을 따라오지 못해. 양념이 색다르지가 않아. 양념갈비 양념을 조금 싱겁게 해서 버무린 느낌? 많이 느끼해요. 양념이 또 중요하거든요. 양념이. 아, 양념 못 먹었다. 너무 느끼하다. 다른 데는 맛있겠죠? 아마 각 지점마다 달라서 그럴 거야. 수원 지점이 맛있을 수도 있어.
아, 느끼해서 못 먹겠어. 많이 느끼해요, 많이. 극강으로 느끼해요. 튀김 맛있네. 못 먹겠어. 너무 느끼해요. 각 지점마다 맛이 다르니까요. 저는 좀 느끼하고 별로였어요. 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 극한 왕갈비 치킨 먹방이었습니다. 밥 먹고 나서 또 운동하고. 아, 배불러. 미안해요. 밥 먹고 나서 바로 못하나봐요. 미안해요. 사랑과 희망을 드리는 작약꽃, 작약꽃 튜브가 행복, 부자, 대박, 건강을 여러분께 쭉 전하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공유랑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릴게요. 안녕. 예. 지금까지 이런 방송은 없었다. 깨지고 자빠지고 웃기고 뛰어댕기고. 작약꽃 방송.